규칙적인 운동. 체력 강화와 유지. 규칙적인 운동은 근육을 강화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강한 근육은 일상생활에서 더 효과적인 움직임을 가능하게 합니다. 대사 활성화. 운동은 대사를 촉진하여 식사 후에도 칼로리를 더 효과적으로 소화하고 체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관리. 신체 활동은 스트레스 호르몬 감소와 함께 쾌적한 기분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 영양소 공급. 균형 잡힌 식단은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 미네랄 등을 적절한 비율로 제공하여 신체의 모든 기능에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게 합니다. 체중 관리. 적절한 식단은 체중을 유지하거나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과도한 에너지 섭취나 영양소 부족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면역력 향상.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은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키우는 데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 신체 회복. 충분한 수면은 일상적인 신체 활동에서 발생한 손상을 회복하고 근육을 성장시키는 데 중요합니다. 정신적 안정. 수면은 정신적인 휴식을 제공하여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학습 및 기억 개선. 충분한 수면은 학습 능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주며 새로운 정보를 효과적으로 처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